에어팟 프로 3세대 USB-C 블루투스 이어폰은 정말 기대 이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지하철이나 카페에서도 주변 소음이 완전히 차단되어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음질 또한 탁월하여 저음이 깊고 풍성하게 들리며 고음도 부드럽고 쨍하지 않아 모든 장르의 음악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. 착용감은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USB-C 충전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세련되어 매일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애플 유저는 물론 갤럭시 유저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